네, 지나간 연말부터 연시 계속해서 우리는 면류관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또 생명의 면류관, 썩지 아니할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그리고 지혜로운 자에게 주어질 면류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 면류관과 관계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자 합니다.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우리 성도들이 주님 앞에 가서 받게 될, 따라서 합시다, 상급입니다. 네, 면류관은 무엇이라고요? 네, 상급이다. 성도들이 우리가 이 땅 위에 삶을 다 마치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다 서게 될 것인데, 그때 받게 될 상급이 뭐라고 해? 네, 면류관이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 모든 부산제일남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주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으로부터 면류관, 하늘의 상급 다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면류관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다 서서 참 우리 각자 이 땅 위에서 어떻게 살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하늘의 상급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봅시다. 하늘의 상급 다 받읍시다. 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24장로들이 나오죠. 이 24장로들은 구약과 신약 시대를 대표하는 모든 성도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지파가 12지파고 또 신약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몇 명입니까? 12명. 그래서 12, 12 더하면은 24죠. 그래서 여기 24장로는 구약과 신약 시대의 모든 성도들을 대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들이 천국에서 자기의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 보좌 앞에 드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자기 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드린다고 하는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면류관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이제 우리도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 앞에 나의 면류관을 벗어서 다 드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오늘 나에게 어떤 교훈을 주느냐는 것입니다. 면류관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나의 면류관, 상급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의 수고와 노력으로 나의 상급이 결정됩니다. 네. 누구의 노력과 수고입니까? 자기의 노력과 수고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상을 받을 때 내 아내나 내 아버지나 내 자녀 때문에 이제 상을 받는 게 아닙니다. 모두가 자기가 이 땅에서 얼마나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했느냐, 자기 면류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24장로들이 쓰고 있는 관을 가리켜서 자기 면류관이라고 했죠. 자기의 관. 그러니까 각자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자신의 그 삶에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힘쓰고 수고하고 노력했느냐. 다 각자가 자기가 한 그 노력과 수고의 결과로 하늘의 상급이 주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구원과 상급을 분명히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편에서 하는 것이 전혀 없는, 하나님 편에서 모든 것을 다 하셨어요. 그리고 그 구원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저 공짜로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근데 그것이 공짜라고 해서 절대 공짜가 아니죠. 우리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가장 귀한 독생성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희생 대가를 지불한 거죠. 우리 편에서 볼 때는 우리가 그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이고 우리는 그저 그 구원을 선물로 받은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상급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오늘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의 결과로 주어지는 거라는 거죠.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복음을 위해서, 주의 교회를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노력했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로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상급이다. 그러니까 구원과 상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구원과 관계되는 아주 중요한 것은, 따라서 합시다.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오늘 창세전에 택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신 그 사람에게서 주어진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인 것처럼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구원에 대하여 내가 내 감정이나 내 삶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 내가 진짜 예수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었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이 나 때문에 없어진다든지 잃어버려지는 것이 결단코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상급은 따라서 합시다. 잃어버려질 수 있습니다. 네. 구원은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이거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상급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상급을 많이 받게 되기도 하고, 전혀 안 하는 자에게 어떻게 상급이 주어지겠습니까? 그런 자는 상급이 잃어버림을 받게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8절을 보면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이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뭐하지 말고 잃지 말고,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네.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받게 되는 상급은 얼마든지 잃어버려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온전한 상급을 받도록 그렇게 우리가 이제 힘써야 된다. 그래서 이 상급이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했느냐, 그 결과에 따라서 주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이것을 공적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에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을 집 짓는 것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 제일 먼저 기초를 놓죠. 오늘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는 뭡니까? 고린도전서 3장 11절을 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다른 터를 닦아줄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누구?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의 신앙 기초가 놓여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주님으로 믿는 이것이 내 신앙의 집에 기초를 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내 신앙의 기초가 되고 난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집을 지을 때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짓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다 다르잖아요. 70일 새벽기도회를 우리가 시작을 했는데 어떤 분들은 평소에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 새벽기도에 그 집을 잘 이제 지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막 억지로 막 그냥 목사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그래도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르죠? 어떤 분은 체질화가 되었고 어떤 분은 체질이 안 돼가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거 다르잖아요. 정말 체질화 돼가지고 기도 생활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냥 막 순종하는 마음으로, 근데 잘 안 되거든요. 체질화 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아예 뭐 새벽기도 뭐 내하고는 상관이 없다, 하든지 말든지 이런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그 믿는 모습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집 짓는 것이 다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12절에 보면, 자, 어떤 사람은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짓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신앙의 집을 지어간다고 했죠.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뭡니까? 우리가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는 내가 예수님 기초 위에 어떤 집을 지었는가 반드시 거기에 대한 마지막 판단을 받게 되어 있다. 근데 주님이 어떻게 판단을 하시느냐? 시험을 하는데 거기 13절의 말씀에 이제 보시면은 공적을 밝히리라. 그러면서 이는 13절에 불로 나타내고, 불로 나타내고, 그러니까 그 불이 오늘 우리의 공적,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의 신앙의 집을 어떻게 지었는가 그 공적을 드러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신앙의 집에 대해서 불을 하나님이 이제 지른다는 겁니다. 자, 불을 질렀을 때에 여기 보면 12절에 여러 가지 재료가 나옵니다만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금으로 집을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은으로, 어떤 사람은 보석으로. 자, 이런 경우에는 불을 붙였을 때 그 집이 타고 없어지겠습니까? 남아있겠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무나 집이나 지푸라기 풀로서 집을 지었을 경우에 그 집에 불을 붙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식간에 다 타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겠죠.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무엇을 받고? 상을 받고, 그 다음에 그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그 다음에 15절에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무엇을 받으리라? 해를 받으리라. 네, 공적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상을 받고 불타 없으시면 해를 받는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해가 뭐겠습니까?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너는 이제 천국에 못 들어와, 지옥 가, 그런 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상과 반대되는 상이 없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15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는 것과 같으리라. 이 무슨 말이에요? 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다 하신 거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받으면 구원은 받습니다마는 천국에 갔을 때 아무런 상이 없으니까 영원히 부끄러움을 받게 안 되겠습니다. 다른 성도들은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했는데 자기는 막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럴 경우에 구원은 받는데 나중에 하늘나라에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게 된다. 아무런 상이 없으니까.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면류관과 관계된 이 말씀에서 정말 중요한 교훈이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서서 우리의 삶에 대한 다 이제 판단을 받게 될 것인데, 그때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나의 노력과 수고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 바로 하늘의 상급이다. 이걸 우리가 명심을 하고 이 땅 위에 잠시 잠깐 살 동안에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정말 주님으로부터 상을 받고 영광스러운 천국을 누릴 것인가? 항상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우리의 수고조차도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도우심의 결과입니다. 네. 아멘입니까? 우리의 수고조차도, 우리가 주님을 위해 힘쓰고 애쓰고 하는 그 모든 것들도 다 주님의 도우심 때문에 되는 것이 내 어떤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수고하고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고 애를 썼습니다마는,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 이걸 우리가 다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할 때 절대 교만할 수가 없죠. 다 겸손, 겸손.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다 하나님의 은혜 사모하고 더 하나님의 그 주시는 믿음과 힘과 능력을 받기 위해서 엎드리고 기도하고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 24 장로들 자신들이 수고로 얻은 면류관을 주님으로부터 이제 받았는데 주님 앞에 서는 순간에 어떻게 합니까? 그 보좌 앞에 엎드리고 그 다음에 자기의 관을 다 다시 이제 내려가지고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이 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내가 수고했지만은 주님 앞에 설 때는 자랑할 게 없기 때문에 그 자기의 면류관을 내려가지고 그것조차도 주님 앞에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믿고 섬길 때의 자세가 절대 나 자신을 드러내고 나를 과시하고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자랑에 대하여 강조할 때에 항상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3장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자기와 더불어 동역한 사람들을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5절에 보면 그러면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자, 우리가 우리 부산제일남교회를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있고 장로님들도 계시고 권사님들, 장로집사님들, 또 성도 여러분들 다 이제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름대로 주님이 주신 은혜대로 은사대로 다 사역을 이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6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우리 각자가 다 받는 바 은혜대로 은사대로 어떤 사람은 심고 물을 주고 가꾸고 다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느니 물 주느니 있습니다마는, 그들이 수고합니다마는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각자가 받은 은혜와 은사대로 주님과 주님의 교회를 위해 섬길 때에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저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저에게 직분을 주시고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믿음과 힘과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했을 뿐입니다. 저는 정말 무익한 종입니다. 그러면서 오직 모든 영광, 모든 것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셔야 됩니다. 이런 훈련이 오늘 우리에게 잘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결국 그렇게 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 각자가 다 수고하고 노력하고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자기 면류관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만, 주님 앞에 설 때는 그것조차도 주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는 자랑할 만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는, 그래서 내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11조 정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에 14장에 보면 최초 11조를 드린 아브라함 이야기가 안 나옵니까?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이 그를 축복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창세기 14장 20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전략을 짜고 자기 식솔들을 데리고 나가서 열심히 전쟁을 해가 싸워 이겼습니다마는, 그 전쟁의 승리는 누가 하도록 하신 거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수고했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승리할 수 있도록 그의 대적을 아브라함에게 붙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아, 내가 비록 열심히 싸웠지만은 내가 싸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하나님이 주셨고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대적을 나의 손에 붙이신 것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전리품의 10분의 1을 뭐 바치라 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자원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11조의 정신이에요.
근데 이 정신을 잊어버리니까 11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아깝고 벌벌벌벌 떨면서 자기 마음대로 계산하고 이렇게 저렇게 안 해도 되겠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번 돈인데, 내가 얼마나 땀 흘려 애써서 번 돈인데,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이 비록 땀 흘리고 노력했습니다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건강을 누가 주셨어요? 여러분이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지혜와 아이디어를 누가 주셨습니까? 일할 수 있는 모든 조건과 상황 모두 누가 그렇게 하신 겁니까? 여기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정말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자원해서 기쁨으로 기꺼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것 하나님 것이지만 그것을 인정하기 위하여 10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수고한 대로 우리가 상급을 받습니다만 그 상급조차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런 상급을 받게 된 것을 알기 때문에 그 관을 벗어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따라서 합시다. 천국은 주님을 세세토록 경배하는 나라입니다. 네, 천국에 대한 말씀인데 마스크 쓰고 하다 보니까 좀 힘이 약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천국은 하나님을 영원토록 경배하고 예배하는 나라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천국이 어떤 곳이냐? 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천국의 본질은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고 경배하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경배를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우리의 예배의 경배의 핵심이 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뭡니까? 여기 보면 바로 예배예요, 예배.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예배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면 찬양이 계속 되지 설교는 없습니다. 설교는 이 지상의 교회가 아직도 영적 전쟁을 하기 때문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 지혜를 얻기 위해서 이 지상 예배가 중요합니다. 설교가. 그러나 천국에 갔을 때는 설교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그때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경배하는 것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11절 말씀해 보십시오. 자, 어떤 찬양과 경배를 하느냐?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중요한 단어가 합당하오니 말씀이에요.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여기 합당하다는 말은 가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로부터 영광과 존귀와 권능과 찬양을 받으실 만한 가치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이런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 뒤에 보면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물을 섭리하고 계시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다 섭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그런 일이다. 네. 이것이 바로 천국 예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지상의 예배도 바로 이 찬양이 하나님 앞에 올려질 때에 그 예배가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이 돼요. 네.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어떤 찬양을 하겠습니까? 제 생각으로는 정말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찬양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 땅 위에서 우리가 공의와 공평을 바라지만은 이 땅에서는 완전한 공의와 공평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믿는 자들도 때때로 하나님 앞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억울한 일도 많고 이해되지 않는 일도 많을 것이지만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은 그런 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공의로우신 하나님, 공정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했느냐에 따라서 너무나도 공평하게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당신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찬양을 우리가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 모두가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 수고하고 애썼느냐에 따른 각자 자기 면류관 상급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상급 바라보고 주님 앞에 설 때 정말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을 받고 하늘의 상급 다 받고, 하나님 정말 공평하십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 한 것 주님이 다 도와주시기 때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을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런 감사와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